안녕하세요 여러분, AI 크리에이터 GAYUN입니다. 너무 감사하게도 많은 구독자분들이 저번 영상에 관심을 가져주셨습니다. 저는 정말 많은 AI 서비스들을 구독했었는데 Abocado 에이아이를 만난 후 Abocado 에이아이만 사용합니다. 이제 시장에는 너무 많은 AI 모델들이 쏟아져 나오고 있고 그 모델들 사이에 절대적 우위를 가리는 것은 의미도 없고 불가능합니다. 각각의 특성이 있고 상황에 따라서 더 알맞은 모델이 있을 뿐입니다. 현존하는 많은 모델들을 모두 구독하는 것에는 한계가 있다는 거죠. 그러나 Abocado 에이아이에서는 대부분의 모델들을 구독 한 번만으로 모두 사용할 수 있습니다. 이것이 바로 제가 Abocado 에이아이로 정착하게 된 이유입니다. 또 저번 영상을 올리자마자 모델들이 추가되었는데요. 끊임없이 업데이트되고 있는 Abocado AI. 앞으로는 이러한 통합 플랫폼이 에이아이의 미래가 될 것 같습니다. 제 선택 한번 믿어보세요. 자, 그래서 오늘은 많은 분들이 요청해주신 모델 사용법에 대해서 이야기해보겠습니다. 최근에 Abocado 에이아이에 추가된 모델 Luma Ray 투와 Minimax Director, Minimax Live를 중심으로 애니메이션 만드는 법 알려드리겠습니다. 제 영상을 계속 봐오신 분들이라면 아실 텐데요. 좋은 영상을 만들기 위해선 좋은 이미지가 필요합니다. 오늘은 애니메이션 이미지에 최적화된 HiDream Full 모델을 활용해서 만들어 보겠습니다. 우선 인터넷에 Abocado 에이아이를 검색하여 사이트에 접속합니다. 사이트 우측 상단에 시작하기 버튼을 눌러서 카카오톡 또는 구글 계정으로 로그인해주세요. 생성 버튼을 누르고 Text to Image에서 HiDream Full 모델을 선택합니다. 그리고 여러분이 원하시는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되는데 저는 이렇게 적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애니메이션을 위한 이미지를 만들 때의 팁은 꼭 제일 앞에 Anim Style을 적어주는 것입니다. 제일 앞에 적어주어야 스타일 적용이 가장 잘 됩니다. 애니메이션이 아니더라도 스타일은 가장 앞에 입력해주는 게 가장 효과적이에요. 본론으로 돌아가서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생성 버튼을 누르면 이렇게 이미지가 완성됩니다.
그리고 팁! 이미지를 만들 땐 꼭 Genius를 사용하세요. Genius는 Abocado 에이아이에만 있는 기능인데 프롬프트를 아무리 간단히 입력해도 초고퀄리티의 이미지를 만들 수 있도록 프롬프트를 자동으로 고도화하는 기능입니다. 제가 여러분들에게 보여드리는 모든 결과물은 Genius를 사용한 것들입니다. Genius 사용 여부가 결과물 퀄리티에 생각보다 큰 영향을 주니 이미지 생성하실 때 프롬프트 입력창 오른쪽 밑에 Genius 버튼 꼭 활성화시키고 만드세요. 이미지를 만들었으면 영상을 만들어야겠죠? Text to video로 영상을 만들 수도 있겠지만 이미지에 있는 요소를 활용해서 영상을 만드는 게 훨씬 더 효율적이고 정확도도 높습니다. 오늘은 저랑 image to video로 영상 만들어 보시죠. 첫 번째로 사용할 모델은 Luma Ray 투입니다. Image to video에서 Luma Ray 투를 선택하시면 starting frame과 ending frame이 뜹니다. 이게 바로 Luma Ray 투의 특징인데 첫 장면과 마지막 장면을 입력하고 중간 동작을 프롬프트로 입력하면 영상을 더 자연스럽고 의도한 대로 만들 수 있습니다. 예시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시작 장면과 끝 장면 이미지를 입력하고 프롬프트를 입력하면 이렇게 영상이 완성됩니다. 추가 예시입니다. Luma Ray 투를 사용할 때 팁이 있는데 첫 번째는 연관성이 있는 이미지 두 개를 사용하는 것이고 두 번째는 이미지 사이의 연관성을 프롬프트로 잘 표현하는 것입니다. Starting frame과 ending frame이 어떻게 연결되는지를 프롬프트로 간결하게 잘 표현해주는 것이 포인트입니다. 두 번째로 사용할 모델은 Minimax Director입니다. Image to video에서 Minimax Director를 선택하시면 카메라 무브먼트를 선택할 수 있습니다. 카메라의 움직임을 원하는 대로 선택할 수 있어서 더욱 cinematic한 연출을 가능하게 합니다. 카메라 무브먼트는 크게 두 가지 카테고리로 나뉘는데 첫 번째는 사람들이 많이 사용하는 움직임을 모아 template처럼 만들어 놓은 cinematic shot이고 두 번째는 카메라 움직임을 처음부터 선택해서 배합할 수 있는 Free Selection입니다. 원하는 효과를 선택하고 Apply 버튼을 누르면 프롬프트 창에 적용이 됩니다. 카메라 효과의 경우 여러 가지를 한 번에 선택할 수도 있지만 영상 시간이 제한되어 있기 때문에 한 가지에서 세 가지 정도만 선택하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마지막 모델은 Minimax Live입니다. Minimax Live는 투디에 생명력을 불어넣어주는 모델로 투디 캐릭터를 움직이거나 말하게 할 수 있습니다. 다른 image to video 모델들로도 애니메이션을 만들 수 있지만 Minimax Live가 투디 표현에 있어서 월등히 뛰어나니 꼭 Minimax Live를 사용하세요. 모델 사용법은 다른 I to V 모델들과 동일합니다. Minimax Live를 선택하고 이미지를 선택한 후 프롬프트를 입력하고 생성하면 됩니다. Abocado 에이아이의 신기능이 출시되었는데요. 바로 프롬프트 및 이미지를 비공개 처리할 수 있는 기능입니다. 이미 생성한 결과물의 경우 생성된 결과물 옆에 버튼을 통해서 이미지 및 비디오를 숨김 처리하거나 프롬프트만 가릴 수 있습니다. 프롬프트를 숨길 경우 다른 사용자들에게는 내가 사용한 프롬프트가 표시되지 않습니다. 그리고 프롬프트 창 옆에 방패 모양을 누르면 private mode가 활성화되어 생성되는 모든 결과물들이 기본적으로 다 숨겨지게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하면 생성물이 처음부터 공개되지 않으며 time grid에도 표시되지 않습니다. 이는 아티스트의 작업물을 보호할 수 있는 아주 중요한 기능입니다. 결과물을 보호받고 싶으시다면 이 기능을 꼭 사용해보세요. 고급 기능인 만큼 이 기능은 프리미어 플랜 사용자에게만 제공됩니다. 오늘은 이렇게 애니메이션을 만드는 데 특화된 AI 모델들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저는 다음번에 또 다른 주제로 찾아뵙겠습니다. 영상 제작이나 광고 문의는 본문을 확인해주세요. 지금까지 AI 크리에이터 가인이었습니다.